반갑습니다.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사시려고 하는 분들께 또 꿀팁을 하나 드립니다. 보통 사고차 사면은 시세보다 10%, 20%, 30% 이상 저렴합니다. 근데 개 중에 뒤휀다 교환한 차들을 보면 시세보다 10%, 20% 싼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도 올려드린 게 있지만 뒤휀다 교환은 웬만하면 제가 거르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실사례로 보여드릴게요. BMW 뒤휀다 교환 완료된 게 있고요. 여기 안쪽에 벤츠 뒤휀다를 교환을 이제 해야 되는 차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개 비교해 가면서요, 제가 왜 시세보다 싼지, 그리고 시세보다 싸더라도 웬만하면 거르라고 하는지, 그리고 뒤휀다를 교환했더라도 사도 되는데 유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또 뒤휀다 교환한 차는 이런 곳을 보고 사라 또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꿀팁입니다. 중고차 사시려고 하는 분들께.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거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전화해서 막 서울 사람, 수원 사람, 강원도 사람 전화해가지고도 막 물어봐요. 내한테. 난 중고차 업자가 아닌데 유튜버로서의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상담을 해드려야겠다. 친절하게. 내한테 돈 되는 것도 하나도 없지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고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 보통 10분, 20분, 막 30분도 해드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laughs> 힘듭니다. 일하면서 하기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벤츠인데요. 이 차는 뒤휀다가 너무 많이 찌그러졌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교환하기 위해서 이걸 철판 잘라 놓은 거고요. 주유캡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기하죠? 이거 안에를 언제 보겠습니까? 벤츠 C AMG 쿠페 형식인데요. 뒤휀다가 지금 너무 많이 찌그러졌습니다. 사실 이 정도 찌그러지면 보통 교환을 해요. 저희는 일단은 이 뒤휀다는 판금을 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사고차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로 많이 찌그러지면 살릴 수는 있지만 살려놔도 나중에 AS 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판금을 하라고 하지만 이 정도면은 그냥 교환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환을 추천드렸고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라인 자체가 아예 안 맞습니다. 이 라인 자체도 안 맞고, 그리고 여기 사이드 스텝 라인에 이게 너무 많이 찌그러졌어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교환을 추천드렸고 보험 처리로 하고 있습니다. 문짝은 판금할 거고요. 사이드 스텝까지도 교환합니다. 이 순정 부품이 여기 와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뒤휀다입니다. 잘라서 붙입니다. 여기 보면 자른 단면이 보이죠? 여기도 자른 단면이 보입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컴비램프 패널이라고 합니다. 뒤휀다, 그 다음에 컴비램프 패널. 여기가 컴비램프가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해서 붙입니다. 뒷유리도 탈거해야 됩니다. 뒤휀다를 교환하기 위해서는요. 자르고 여길 안에를 잘라서 찌그러진 철판을 떼내고 철판을 붙입니다. 그리고 나서 용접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끝이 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 차는 BMW인데 뒤휀다를 바꾼 차량인데요. 잘라내고 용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위가 이렇게 용접이 됩니다. 이 부위가 용접이 보통 됩니다. 보통 이런데 이쪽에서 많이 자릅니다.
이렇게 붙이면 나중에 AS 나시는 부분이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는 자르고 용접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위에 퍼티를 바르고 작업을 하는데 이런 부위에서 퍼티가 깨지고 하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휀다 교환하는 차를 사시는 분들은 뒤휀다 자른 부위를 확인 한번 해가지고 여기가 수리가 잘 됐는지, 그리고 이쪽 이런 쪽에서 퍼티가 깨지려고 하는지 아닌지 잘 보시면 됩니다. 보통 뒤휀다 자르면 90% 정도가 여기에서 자릅니다. 아래쪽은요 사이드 스텝 덮이고 덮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보통 여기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이런 부위는 용접 부위입니다. 이런 용접 부위는 둘레고무로 쌓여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보통 뭐 뒤휀다 교환한 차들을 본다 하면 이렇게 이제 떼가지고 뭐 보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왜 사지 말라 하는 거는 이런 이유입니다. 이 BMW 차주님은 여기 뒤에 오디오 작업을 해놔가지고 여기에 뭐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에 이 뒷공간에 뭐 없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도 뭐 없긴 없습니다. 없긴 없는데 요 부위에 자르고 용접을 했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용접을 한 부위가 보이죠. 저희는 이제 방청 작업까지 해놨는데 이 용접 부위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뭐 용접이 떨어진다거나 하면서 잡소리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습니다. 조금 뒤휀다 교환한 차들 잡소리 나는 걸 몇 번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공장에서 수리를 했는데 뒤휀다를 교환한 차인데 뒤에서 잡소리 난다 이러면 사실 진짜 아예 손을 못 댑니다. 다시 뒤휀다를 자르고 붙여야 되기 때문에 손을 못 대요. 그래서 뒤휀다 교환한 차들은 최대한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용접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용접을 주르르 이렇게 용접을 다 해야 됩니다. 그럼 이런 부위가 아무리 깨끗하게 된다고 해도 사실 저희가 작업을 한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서 잡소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수리하는 거고요. 여기는 백판넬까지도 교환하는 겁니다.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올렸는데 그나마 사고차 중에 교환을 한 거 중에 산다고 하면 백판넬은 사도 된다고 합니다. 이 백판넬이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 백판넬은 그나마 차체 뒤쪽에 그냥 붙는 거고 닫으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사실 뭔가 잘못돼도 AS가 나도 보이지도 않고 사실 크게 중요하지도 않아요. 기능상도 크게 엔진 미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중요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여기 백판넬은 교환한 차를 사는 거는 제가 시세보다 10% 20% 저렴하면 사라고 합니다만 뒤휀다는 최대한 거르라고 하는 이유는 이렇게 있습니다. 용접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눈에 보이는 부위에서 이렇게 AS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 뒤휀다 교환한 차들은 방청 작업이나 실리콘 작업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실리콘 작업하고 방청 작업을 잘 못 해놓으면 뒤휀다 교환한 차들에서 특히나 누수가 많이 생겨요. 트렁크 바닥을 열었는데 물이 흥건에 젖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은 보면 보통 10중 8구 여기 뒤휀다 교환한 이런 틈새에서 빗물이 새서 들어가는 겁니다. 안쪽에 있는 이런 이음새 부분에서 빗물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트렁크 누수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뒤휀다 교환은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실리콘 작업을 틈새 틈새 잘 해놔야 비가 안 새고 소음도 안 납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방청 작업까지도 깔끔하게 잘 해놔야 소음도 안 나고 용접도 잘 붙어 있고 누수가 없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차는 또 뒷문짝 교환입니다. 뒤휀다도 교환하기로 했어요. 뒷밤바까지도. 뒤휀다가 이것도 보면 엄청나게 많이 찌그러졌습니다. 각 다 무너지고 다 했어요. 근데 이 정도도 살릴 수 있어요. 이것도 많이 완전 다 뒤집어졌거든요. 이렇게 뒤휀다 판금이 가능한데 차주님이 교환해달라고 해서 교환을 합니다. 판금이 안 되는 게 아니고 판금이 됩니다. 근데 판금하게 되면, 교환하게 되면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판금을 웬만하면 권해드리는데 교환하면은 안 좋은 점이 더 많기 때문에. 오피러스도 보고 오셨죠? 뒤휀다는 판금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할 수 있는데 이제 전문가들, 저 같은 전문가들이 이제 어떤 방법을 추천하느냐에 따라서 차주님과 긴밀하게 협의를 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하고 차주님하고 저희는 교환하겠다, 판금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뒤휀다가 이렇게 많이 부서지고 나면 이걸 자르고 붙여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방청 작업까지도 잘 된 걸 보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사실 이쪽은 범퍼를 떼서 봐야겠지만 여기 안쪽에는 뭐 트립 같은 걸 떼면 좀 보이긴 해요. 방청 작업이 잘 돼 있는지 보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잡소리가 날 수도 있고 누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뒤엔다 교환하시는 분들은 수시로 한번 트렁크 바닥 문 열어보시고 물이 좀 샜는지 안 샜는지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차 사고 나서 바로 물 뿌려 보시는 것도 좋아요. 물 많이 뿌려 가지고 여기 물이 좀 고여 있는지 뒤엔다 교환하신 분들은 그렇게 결론 한번 내리겠습니다. 좀 길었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뒤엔다 교환은 차체 프레임에 해당하기 때문에 완전 사고차입니다. 살 때보다 팔 때가 더 어렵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사시고요. 웬만하면 뒤엔다 교환한 차는 안 사는 게 좋긴 합니다. 하지만 수리가 잘 되면 사도 됩니다. 이랬다 저랬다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토크타임 넘어갑시다. 봉대표의 토크타임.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오는 토요일입니다. 열심히 직원들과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차들이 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오늘은 얘기해 볼 겁니다. 술을 드시는 거든 사람을 만난 때가 많잖아요. 사람 만나서 술자리를 하든 밥을 먹든 식사를 하든 커피를 먹든, 그럴 때 매일 만나는 친구들, XX 친구들, 뭐 동창들만 너무 만나지 마시고요. 진짜 잘 나가는 사람들, 자수성가한 사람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정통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꼭 만나서 자리를 많이 하시기를 권합니다. 부자 옆에 줄을 서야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빵 꼬아 다니면 똥이 된다고. 그런 사람들 계속 자주 만나다 보면 나도 진짜 똥이 될 수 있는 거야. <laughs> 저는 진짜 그렇게 많이 합니다. 친구들이랑도 자주 만나긴 하지만 주위에 뭐 부동산 하는 형님들, 사업하는 친구들 만나면 동기부여가 정말 많이 돼요. 동기부여를 많이 항상 합니다. 자기 자신을 채찍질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내 주위에 아무도 없다, 막 오프라인상에 전혀 없다 그러면 온라인상에 유튜브에 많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사람들, 막 야생마TV라고 있습니다. 그분은 진짜 막 몸도 좋고 열심히 사업도 하고 잠도 하루에 몇 시간 안 자요. 그리고 뭐 안대장TV라고 거기는 뭐 자기 개발 뭐 이런 거 강의해주는 사람이고, 부동산은 저는 또 뭐 숙주나물 사이다머니도 있고, 재테크는 주선생, 그 다음에 하락론자들, 뭐 자유지성, 그 경제학 원론 것도 보고요. 주식은 동강 이런 분들도 괜찮게 생각하고, 뭐 부동산도 집코노미 뭐 안 보는 게 없습니다. 다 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만 하루 종일 보고 있어요. 술 먹을 때도 저는 유튜브 보면서 술 먹는다니까요. 그렇게 되면 동기부여가 진짜 저절로 됩니다. 진짜 드라마 보고 밤에 12시에 자고 할 수 없어요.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계속 동기부여를 항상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 끝!